연계한 정보가 잘못되었거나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 연계건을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연계 해제는 S2B에서 진행합니다. S2B 로그인 후 마이데스크에서 에듀파인 연계 문서함으로 들어갑니다. 연계 해제 대상건을 선택 후 연계 해제 처리를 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는 계약 요청 취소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순히 각각의 계약 정보의 연계가 해제되었음을 의미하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계 해제한 건은 추후 사후 매핑을 통해 다시 연계가 가능합니다. 잘못된 연계를 해제했거나 모든 계약 처리가 완료된 후에도 계약 정보를 연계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사후 매핑 기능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계약 정보를 연계하여 S2B 실적을 관리하시는 데 유용합니다. K-에듀파인에서 학교회계 계약관리의 S2B 계약관리, S2B 계약 사후 매핑 메뉴로 들어갑니다. K-에듀파인의 계약 정보와 매치할 S2B 계약 정보를 선택 후 계약서 매핑 처리를 합니다. 매핑이 완료되면 계약관리, S2B 계약관리, S2B 실적조회 메뉴에서 S2B 실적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S2B와 K-에듀파인과의 시스템 연계 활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S2B는 앞으로도 더욱 편리하고 안정적인 공공조달 시스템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